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따라따따따따따따. 일로와, 가고 있다고. 기다려봐.
심해공 오지게 치웠겠네.
야, 손 벌어졌다, 뒤에. 얘, 얘, 얘들아, 뒤에 손 벌어졌어.
오케이. 잡았다.
어, 자, 잡아놓은 건 좋아.
오케이. 한번 가보자, 이거.
우리 팀이 아직 내가
좋아 좀, 좋아 좀, 좋아 좀, 좋아 좀 잡아. 아유.
안 돼! 너무행. 으. 우리는 다 나가서 끝났어. 띠리디리디리디리디리.
최고의 플레이.
뭔가 좀 이상하게 뜨네요. 나, 나 점수 오름. <laughs> 와, 뭐야. 점수 올랐어. 뭐야. 나 승리라고 들렸는데? 소름. 와. 뭐지? 점수 올라감. 뭐야? 어? 다섯 명 탈주하면 점수 오름? 뭐야, 이게? 뭐야? 와, 이런 적 처음임.